애가 4장 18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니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본다는 것은 우리를 감시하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종말에 와서 감시하는 일이 있을 것을 예언하신 것인데 QR코드로 감시하는 시스템이 구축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사사기 14장 14절에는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더라고 하였는데 과연 그 수수께끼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날까지 손해받는 그 표가 무엇인지 666이 무엇인지 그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습니다. 이제 그 수수께끼를 사흘이 되기 전에 함께 풀어볼까요? 2000년을 사흘로 나눈다면 666의 수수께끼가 풀리고 666을 24주야로 나눈다면 다니엘 9장 24절과 마태 11장 13절과 마태 20장과 요한일서 2장 27절의 수수께끼도 함께 27년으로 풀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것은 2027년에 짐승의 표 666이 나타날 것을 예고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계시록 13장에서는 누구든지 이 표 곧 666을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용이 그들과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는 말씀은 종말의 세계 모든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일요일 휴업령이라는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교황권에게 권세를 줄 것을 예고한 것입니다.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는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마에 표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이든 짐승의 인이든 지적으로 영적으로 그 인이 두뇌에 안착된 상태를 가리키며 손에 표를 받는다는 것은 매일 손에 들고 다니는 핸드폰에 QR코드를 삽입할 것을 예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8장 12절을 보면 작은 뿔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넘긴 바 되었다고 할 때의 매일은 히브리어로는 타미드, 영어로는 daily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매일 손에 들고 다니는 무엇이라고 할 때의 매일은 다니엘 8장에 나오는 매일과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핸드폰에 QR코드를 삽입한다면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기에 매우 적절한 표적이 될 것입니다. 영감의 기록을 보면 짐승의 표는 해명되어야 할 여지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였고 짐승의 표는 모든 기관과 개인에게 어떤 모양을 띠며 제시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단의 첫 움직임으로부터 파생되는 모든 움직임은 여호와의 참 안식일을 대신하고 거짓을 높이려는 끝까지 계속될 그의 사업의 시작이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사단의 첫 움직임이란 321년에 콘스탄틴 황제가 내린 일요일 휴업령으로부터 파생된 모든 거짓과 짐승의 우상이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나훔 1장에서는 사악한 것을 권한다고 하였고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는 거짓으로 우리 피난처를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를 숨겼음이라는 경고가 이사야 28장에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곧 현금이 없어지고 CBDC 곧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거래될 것인데 중앙은행이 개인의 재산을 관리해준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그들이 개인의 경제, 언론, 종교, 집회의 자유를 감시 아래 두겠다는 뜻입니다.